송골매는 높은 고도에서 시속 300km가 넘는 속도로 하강해 먹이를 사냥하는 세상에서 제일 빠른 새입니다. 스즈키 하야부사의 한자가 가지고 있는 의미가 바로 송골매입니다. 이름이 가지고 있는 의미처럼 하야부사는 초고속 투어러의 대명사가 된 바이크입니다. 흥지니TV 첫 번째 내바소의 주인공은 바로 이 멋진 녀석의 차주님이십니다. 내 바이크를 소개시켜줘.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오, 저 하야부사 아니야? 여기 오는 거야? 와, 하야부사야. 오, 누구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야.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흥진이TV의 흥진입니다. 네, 오늘서부터 새롭게 마련한 코너죠. 내바소라는 코너입니다. 바로 내 바이크를 소개시켜줘라는 코너예요. 내바소는요, 차주가 직접 본인의 바이크를 소개하는 코너예요. 오늘 그 첫 번째 게스트로 앞에 아주 멋지신 라이더분을 모셨어요. 이 백마의 주인공이시도 하시죠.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안녕하세요. 예, 저는 그 모모랑 라이더 카페라고 해서 그 라이더들의 그 중고용품을 위탁 판매를 겸하고 있는 카페를 하고 있는, 예, 주인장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아주 유명하신 분이죠. 여러분, 모모랑 카페 우리 많이 가잖아요. 아, 또 모모랑 카페가 또 여러분 또 야식으로 라면이 또 제일 맛있죠. 그리고 많이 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 앞에 보이는 바이크가 바로 그 유명한 하야부사죠.
예.
아, 하야부사. 정말 멋있어요.
예.
혹시 하야부사 뜻이 뭔지 아시나요?
그 매로 알고 있습니다.
아, 매.
<laughs> 네.
그 매 중에서도 송골매?
예, 송골매. 예.
예, 맞아요. 그런 작고 날렵한 송골매죠.
예.
바람을 질주하는 송골매죠. 네, 그런 뜻으로 맨 처음에 나왔을 때 아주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잖아요.
예.
시속 300km 나가는 바이크 홍보하면서 쫙 아직도 기억에 남는데, 이거를 1세대부터 지금까지 쭉 타셨다고 말씀을 들었어요.
예. 그렇죠. 예.
언제서부터 타신 거죠, 이 하야부사를?
한 10년 된 것 같은데요.
아, 10년이요?
예, 한 10년 전쯤에 2001년식을 우연히 이제 타게 됐어요.
네. 아, 2001년식.
예. 예, 그래서 이제 좀 그때 당시에도 10년 전에도 01년식이면 되게 좀 오래된 바이크였거든요.
네. 그쵸. 1세대 하야부사니까요.
예.
그게 지금 1세대 하야부사가 몇 년도부터 몇 년도까지 1세대죠?
예. 그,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1999년부터 이제 2007년까지, 예, 1세대로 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게 1세대고.
네, 그리고 2008년식부터 지금 나오기 전까지 20년인가?
8년부터, 네. 네네네.
이거 18년, 우리나라는 18년도까지는 들어왔죠.
네. 네, 저희 나라는 18년까지만.
예. 그게 2세대, 그 다음에 2021년서부터 예, 3세대.
예. 20년, 네네.
와, 이 3세대. 간단하게 이 바이크를 타면서 이게 장점이라든지 단점이 있을 거잖아요. 지금 이 보시는 분들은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왜냐면 이게 보통 리뷰어들은 그냥 잠깐 차를 빌려서 한두 시간 타고 그냥 그 리뷰를 해요. 근데 제가 왜 내바소에서 차주가 직접 리뷰를 하는 걸 원하냐면은 차주는 직접 이거를 타면서 느끼는 게 많단 말이죠. 출퇴근을 하던 뭐 투어를 다니던 누구보다도 가장 많이 느껴봤을 거기 때문에 소비자나 구독자분들의 그 시선에서 얘기해 줄 수가 있는 분이 바로 차주분이십니다. 그래갖고 제가 내바소라는 코너를 만들었는데 지금까지 주행을 하면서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잖아요.
예.
첫 번째 장점이 어떤 게 있을까요? 하야부사의 장점.
장점은 일단 아무래도 부드러운 스피드죠.
아, 부드러운 스피드.
부드러운 가속. 부드럽게 잘 나간다는 급가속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아주 가속력의 어떤 짜릿한 맛이 있고요.
이게 제로 300까지 한 몇 초 정도 나오죠?
300까지 찍어보지 못했네요. <laughs> 근데 아마 한 300까지는 아마도 한 2분 몇 초 들지 않을까요?
2분이요?
예.
아, 제가 알기로는 20초로 알고 있습니다.
20초요?
네, 20초면은 300km까지 가는 걸로 알고. 아닌가? 저기 볼빨간 라이더님, 저기 네이버 검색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laughs>
예, 아, 저희 나라 공도로 생각했네요.
네, 그렇죠.
<laughs> 그런 고속감이 좋고, 예.
네, 고속감이 좋다.
그 다음에 뭐 3세대 이제 모든 전자장비가 이제 도입이 돼서 이제 그 없는 기능, 이제 크루즈 기능이 생겼잖아요.
그렇죠. 네. 네네. 야, 이 차에만 있는 크루즈 기능이.
예.
예.
그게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 자기가 원하는 속도에 이제 스로틀을 잡아놓고 이제 cruising을 걸어놓고 딱 그 세트 버튼 마이너스만 누르면은 cruising이 되는 거거든요.
예. 아, 그러면 계속 쭉 가는 거군요.
예. 가다가 뭐든 뭐 브레이크를 밟던 뭐 클러치를 잡던 하면은 풀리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사람들을 많이 데리고 이제 투어를 많이 하거든요.
네네.
근데 앞에서 이제 로드를 많이 본단 말이에요.
아,
근데 로드를 볼 때 너무 편한 거예요. cruising 기능이 없을 때는 그냥 막 제가 알아서 뒤를 보면서 맞춰서 끌고 갔어야 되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는 cruising이 있으면 딱 원하는 속도가 뭐 100이다, 뭐 120이다 그러면 그걸 딱 맞춰서 그걸 다 가니까 아주 줄이, 대열이 아주 이쁘게 잘 나오죠.
네. 아, 그런 장점이 있군요.
<laughs> 예.
그게 하나의 장점이겠네요. 예, 단점은 또 뭐가 있을까요?
단점은, 또 제 느낌이지만은 다른 분들도 그럴지 모르겠지만은 2세대에 비해서 열이 되게 많이 커졌어요.
아, 엔진열이요?
예.
아, 그래요?
그래서 주정차를 많이 하게 되면 많이 뜨겁습니다.
네. 그래요?
예.
그 BMW S1000R랑 비교했을 때 어떤 게 더 뜨겁나요?
거기까지는 안 가겠지만, 못지않게 열이 올라오더라고요.
네. BMW 순활이 엄청 뜨겁기로도 유명하잖아요.
예, 막 화상 뒤일 정도라고까지 막 하는데, 예, 근데 못지 않습니다.
예, 그 정도는 아니고, 예, 그래도 일제차 치고는 많이 뜨겁다.
예, 예.
예, 하긴 다른 일제차들은 뜨겁진 않은데 쓰면은 겨울엔 좋겠네요.
그러니까, 가다 쓰다 쓰면요. 예, 달리면 전혀 문제 안 돼요.
히터라고 생각하니까.
일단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얘가 지금 시트고가
예. 한 800, 한 5mm, 5가 안 된다고 하던데요.
800원. 지금 키가 어떻게 되시죠?
저는 185입니다.
180. 한번 앉아보시겠어요? 185의 키에 라이더가 앉았을 때 시트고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딱 양말 착지 아주 편하고,
맞아.
그냥 양발이 그냥 다네요.
예. 굉장히 편해요.
오, 제가 한번 앉아보겠습니다. 저는 또 어떤 포지션이 나올지, 뭐, 그러니까 174 정도의 사람이 탔을 때도 약간 뒤꿈치가 들리네요. 근데 양발은 편안하게 가지네요.
예. 예.
생각보다 포지션이 되게 편한데요?
예.
약간 아까 말씀하신 대로 약간 정경 자세가 되네요.
예.
약간 계속 이렇게 가게 되면 피곤할 수가 있어요.
예. 힘들죠?
체중이 앞쪽으로 실려가지고 피곤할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수그리고 얘 탱크에 그냥 기대서 엎어서 간다.
예. 그쵸, 그쵸. 예.
아까 무슨 말씀하시는지 알겠네요.
<laughs> 그래서 살살 가면 힘듭니다.
아, 예, 얘는 달려야겠네요. 달려야 편해지는 차네요. 멋집니다. 백마. 그 연비 생각하면 안 되겠지만, 그래도 연비는 어떤가요? 그래도 대략?
그닥 뭐 이렇게 나쁜 것 같지는 않던데요.
고급유 세트인 거죠? 항상 늘 고급유죠?
예. 예, 저는 고급유 뭐 일반유 섞어서 놓고 있어요.
아, 그런가요?
<laughs>
아, 고급유 항상 놓아야 됩니다. 저는 125cc에도 고급유를 넣습니다. 저는요, 여러분. 125cc, 하물며 그 구닥다리 그 스턴트 바이크도 고급유를 항상 싣고 다니면서 놉니다. 이 좋은 바이크에 혼유라뇨.
예.
아이, 고급유 놓으주세요. 예.
예.
자, 한번 외관을 보겠습니다. 제가 한번 외관을 둘러보면요. 아크라포빅 쌍발. 그리고 많이 바뀐 게 이 앞부분이에요. 그죠? 예전 구형은 약간 둥그레 보였는데 지금 얘는 좀 뭔가 그래도 많이 날렵해졌어요.
그쵸. 예. 예.
네, 하야부사가 뚱뚱해갖고 약간 지몸미가 있었어요.
예.
약간 디자인적으로 많이 포보로가 있었는데 그래도 지금 얘는 진짜 그 매부리의 형상처럼 딱 이게 딱 매부리 느낌 만들었잖아요.
예.
그죠?
그쵸.
요 라인이 되게 예쁘게 나왔어요.
예.
이게 영상으로 보는 거 실제로 보면은 진짜 그런 느낌이 납니다. 아주 멋스럽게 부리 모양으로 딱 뾰족하게 날렵하게 보이네요. 진짜 송골매 느낌이 나네요.
예.
한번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바이크?
뭐 어떤 설명을, <laughs>
일단 계기판이나 뭐 전자장치나 이런 거 다 아무거나 괜찮습니다.
어,
시동온, 딱 보면은
이제,
전자장치가 이게 여러 가지 모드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 모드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제 제가 안 써봐서 잘 모릅니다. 그냥, 예, 스즈키 하야부사에서 가장 제일 추천하는 모드가 그냥 A 모드라고 하더라고요.
안 써봐서 그러세요. 네. A 모드, 그 다음에 무슨 모드 있죠 또?
예. 그래, 그 다음에 이제 뭐 만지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와, 여러분, 제가 스즈키에서 좋아하는 게 이거예요. 그냥 원터치. 보통 이렇게 끄끄끄 누르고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스즈키는 이거 좋아요. 그냥 원터치. 알아서 그냥 원터치. 그리고 배기 소리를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어우, 와,
큽니다.
엄청나네요. 심장을 울리는군요. 심장을 울려.
그래서 지배를 못하고 하고 있습니다. 예.
아, 집에 못 들어.
동네 주민들 시끄러울까봐.
라이트가 LED네요, 다. 어우, 라이트도 이게 저녁에도 시인성 좋죠.
예, 예, 아주 좋습니다.
한번 껐다가 한번 다시 한번 켜줘 보시겠어요? 어떤 느낌인지. 시동 off일 때 이런 느낌이고, on 하게 되면은 이런 느낌. 아, 상향등은 가운데 게 상향등인가 보다.
예.
상향등까지.
예.
시인성 좋겠네요, 진짜.
예. 상향등은 아주 잘 보입니다.
네?
상향등은 아주 잘 보입니다.
<laughs> 이게 또 나이가 있어서 노안이 오면은 이게 또 저녁에 안 보이게 돼. 몇몇 있거든요, 안 보이는 사람이.
예.
저도 그렇고, 저기 앉아 계신 분도 그렇고, 지금 밤에 안 보여요. 그래갖고, <laughs> 모모랑 앞에 가면 또 이 차를 또 맨날 볼 수 있겠네요.
네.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야부사가 궁금하신 분들은요, 또 모모랑 찾아와 주세요.
예.
모모랑 와서 사장님하고 대화도 나누면서 바이크 이야기도 나누면서 직접 한번 또 오시는 분들은 또 이렇게 한번 앉아보기도 하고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그죠?
아, 그럼요. 시승도 시켜줘요.
진짜요?
예. 깔면 인수죠, 대신에.
야, 근데 깔면 인수, 여러분 시승도 할 수 있다고 하니, 네, 바이크 카페 모모랑도 찾아와 주셔서 한번 시승 한번 오면 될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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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것도 이건데, 제가 또 하나 좀 약간 좀, 뿌듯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스즈키의 최고 명차 두 대를 갖고 있잖아요.
네. 네. 아, 그렇죠.
인트루더 1800하고, 하야부사하고.
거의 기함급 두 개를 다 갖고 있네요.
예.
그러고 보니까.
스즈키에서 최고 명차 두 대를 갖고 있는 사람은 유일하지 않을까.
그렇죠.
<laughs> 이제 혹시나 이제 인트루더 같은 경우는 이제 공간적인 여건도 있어가지고, 이제 누가 정말로 관심 있는 사람이 있으면 팔 생각도 있습니다.
네. 아, 판매.
예.
지금 인트루더 1800 지금 판매도 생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흥지TV 보시는 분들은 관심 있는 분들은 <laughs> 모모랑에 오셔서, 모모랑에 오면 볼 수 있죠?
예.
바이크를.
네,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한번 인트루더 1800도 한번 상태 좋습니다.
예.
제가 봤었는데 그것도 백마예요.
예.
하얀 백마. 또 백마 두 마리를 끌고 다니시네요.
예. 어쩌다 보니.
남들은 저기 백마 한 마리도 타기 힘든데 <laughs> 백마 두 마리를 타고 계세요.
제가 생각하는 그 100만 아닙니다, 여러분. <laughs> 네, 여기가 또 카랩이잖아요.
예.
카랩은 또 랩핑 데칼 전문점이에요.
예. 예.
그러니까 또 이 하야부사에 맞는 또 데칼을 해도 되게 나만의 하야부사가 되는 거거든요.
예. 예. 그쵸, 그쵸.
합니다.
예.
이게 궁금하기도 하네요. 그죠?
진짜, 진짜 멋진 데칼 하시고 다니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네. 네, 멋지게 하면 됩니다. 이것도 지금 카랩을 안고 계신데 지금 네, 그곳이에요.
예. 예. 예.
네, 카랩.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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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랩.
예. 카랩. 아주 열렬히 사랑합니다.
네. 네, 선생님, 디자이너 선생님. 네, 잠깐만요. 이거 마이크 좀 타시고요. 네. 자,
일단 이거를 뭐 전반적으로 색을 다 바꾸는 것보다 그냥 포인트로 뭐 라인을 좀 살려서 뭐 여기에 이렇게 뭐 라인을 하나 넣든가 또 이 선을 따라서 같이 한번 또 훑어보든가.
예. 예. 예.
괜찮겠다.
네. 그러니까 약간의 뭐 레드면 레드 뭐 이런 식으로 컬러감을 좀 있게 해서 좀 분위기만 좀 바꿔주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예. 예.
그 랩핑이나 뭐 데칼로, 뭐 데칼은 일단 기성으로 선택사항이 많지가 않아요.
예.
또 디자인을 하고 하면은 또 그 금액적인 부분들도 많이 부담도 되시고 하니까 가장 저렴하게 할 수 있는 부분들은 그냥 포인트적으로 이렇게 라인 정도 넣고 뭐 숫자나 뭐 이런 같은 뭐 한자를 뭐 넣다든가 뭐 이런 걸로 해서 조그맣게 포인트를 넣는 게 뭐 이런 앞쪽 부분이나 뭐 앞에 휀다 쪽이나 뭐 옆 라인 쪽이나 이런 쪽에다가 탱크 쪽에도 가볍게 그 정도만 하셔도 굉장히 분위기 변화에 있어서는 굉장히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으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는 데칼에 달린 볼빨간 레드님을 모시고 데칼에 대해서 설명을 들어봤습니다. 아, 그렇게 하면 진짜 괜찮을 것 같네요. 자, 이제 차주님께서 직접 나에게 하야부사는 이런 바이크다.
일단 뭐 그냥 하야부사의 저도 이제 하나의 이제 매니아로서 이제 3세대까지 이제 오게 됐지만 이 하야부사 같은 경우는 도심에서 타기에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네, 도심에서 타기에는 너무나 많은 가다서다에 대한 반복적인 그런 주행 스타일도 그렇고, 얘가 갖고 있는 출력도 이렇게 내지 못할 뿐더러 그러다 보니 이제 바이크 이제 무게나 덩치는 큰데 이 엔진의 열기는 되게 많이 나오고, 그래서 도심보다는 외곽에 나가서 이제 타고 다녔을 때 정말 부사의 매력을 진짜 느낄 수 있습니다. 예, 예.
외곽을 나가야.
그래서 도심보다는 이런 하야부사를 갖고 있는 유저라면 웬만하면 레저용으로 뭐 주말에 이제 쉬는 날 바깥에 나가서 정말 자유롭게 달릴 수 있는, 예, 그렇게 탔으면 정말 좋을 겁니다.
그냥 이거는 어디까지나 차주의 리뷰잖아요. 그냥 내가 느끼는 거 바로 그런 거를 저는 원했던 거거든요. 근데 그런 거를 오늘 모모랑 사장님께서 잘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야, 이게 전문적이라는데 니네가 무슨 리뷰를 하겠어 라고 얘기했지만요, 리뷰라는 건 다른 거 없습니다. 바이크라는 건요, 사람이요, 타고 느끼는 점을 얘기하는 게 리뷰가 되는 거죠. 이 바이크가 몇 마력이냐 이런 거는 네, 그냥 글로 공부해도 됩니다. 그죠?
네, 그렇죠.
제가 생각하는 리뷰는 몸으로 느끼고 경험으로 말하는 리뷰가 가장 베스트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내바소 첫 번째 주인공, 하야부사의 주인공 모모랑 사장님을 모시고 이렇게 한번 좋은 자리를 마련해 보았습니다. 오늘 너무 감사드려요. 중고거래, 판매, 뭐라 그랬죠? 모모랑. 그죠? 그리고 반바리는 어디다? 모모랑. 네, 네. 그리고 라면 맛집 어디다? 모모랑. 네. 커피 맛집이 어디다? 모모랑입니다. 네, 여러분 모모랑에 자주 찾아와 주시고요. 네, 우리 볼빨간님 잠깐 나와주세요. 네. 또 우리 또 볼빨간 라이더님이 또 모모랑 사장님이랑 아주 또 급격한 사이예요. 그죠? 모모랑 사장님 잠깐 좋은 이야기 좀 해주시죠.
아, 우리 모 사장님은 라이더 모모랑 아무 관련이 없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일단 사장님이 정이 너무 많으셔. 정이 너무 많으신 거에 비해 약간 뭐 좀 손해도 많이 보시고, 응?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또 근데 또 그런 게 매력이라서 또 되게 또 가면은 아지트 같고 되게 편해요.
아, 그죠. 아지트 같은 곳.
예.
예.
예, 좀 푸근한 맛도 있고 좀 그런 게 좀 장점인 것 같아요, 모모랑. 그래서 자주 가고 일단은 그런 부분도 있지만 라면 맛이 좋다는 거.
아, 그거 인정.
예.
그렇죠.
그리고 또 뭐 핫도그 요즘 뭐 신메뉴 하나 들어왔다고.
아, 예, 뭐, 아, 신메뉴까지는 아니고 그냥 핫도그 하나 갖다 놨는데, 밀키트인데, 의외로 반응이 되게 좋습니다.
예.
잘 먹습니다.
거의 뭐 모모랑 매니저님이세요?
아이, 그럼요. 예. 모모랑.
아니, 이 사람 매니저 몇 명을 하고 있는 거야 지금?
나중에 뭐, 예?
아, 예, 예.
네.
<laughs>
아, 홍보 하나 할까요?
네,
아, 예, 아,
예.
지금 하십시오.
괜찮습니다.
모모랑 홍보.
예, 이제 그 9월 달부터, 이제 9월 한 중순부터 저희 이제 동업주가 한 명 들어옵니다.
네.
네.
아, 예.
여자 라이더. 예. 예.
열아. 네, 여러분 보고 계시죠?
예.
열화에.
예.
열아.
여자 클래식을 좋아하는 여성 라이더 이제가 같이 합류를 해서 이제 저랑 이제 교대로 근무를 하게 될 거예요.
네.
예. 그래서
아,
아,
예, 둘이서 같이 이제 일을 하게 됩니다.
한번 가야겠네요.
예.
그러면 이제 우리 열화 있을 때만 가는 걸로.
네, 그렇죠. 자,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흥진이TV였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흥진이TV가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알람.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힘들었죠?